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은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 마스크를 착용하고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질이 고르지 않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S W B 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은 창립 이래 지덕술의 교육이념을 구현하고 진리탐구와 교양함양을 목적으로 설립됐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은 하루 두 차례의 방송을 통해 서울여대인에게 봉사하며 유익하고 즐거운 방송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 슈똑라를 시작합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슈니들이 똑똑해지는 라디오 슈똑라 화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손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채원입니다.
최근 중국 정부는 셧다운제 및 게임 규제를 강화한다고 공표하면서 게임 산업에는 먹구름이 드리워졌습니다. 중국 정부가 게임을 정신적 아편이라고 규정지으면서 청소년들의 게임 중독 현상이 심각하다고 언급했는데요. 반면 우리 정부는 셧다운제가 실효성이 없다며 이를 폐지했습니다. 오늘 백채원 기자와 함께 게임 중독이 낳은 문제점과 건강한 게임 이용을 통해 찾아볼 수 있는 멀티 페르소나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겠습니다. 게임 이용을 제한하는 셧다운제가 국내 도입된 지 십 년 만에 폐지됐다고 들었습니다. 십육 세 미만 아동 청소년의 심야 게임 이용을 규제하기 위해 만들어졌었죠.
네, 게임 셧다운제는 청소년의 게임 과몰입을 막는다는 이유로 지난 이천십일 년에 시행됐습니다. 이에 따라 십육 세 미만 청소년은 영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 피씨를 이용한 인터넷 게임을 할 수 없었죠.
이 셧다운제가 청소년의 자기결정권을 침해하고 부모의 아이디 도용을 부추긴다는 지적을 낳기도 했어요.
맞아요. 게임 셧다운제로 인해 우리나라의 중학생 프로게이머가 국제대회 도중 열두 시가 가까워오자 대회를 퇴장했다는 소식을 듣고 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싶기도 했죠.
네, 저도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리고 최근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마인크래프트 게임을 인수한 후 보안 문제를 이유로 한국만 콕 집어 십구 세 미만 청소년의 게임 이용을 제한하면서 셧다운제 폐지 목소리가 높아지기도 했죠.
네, 결국 셧다운제가 폐지되긴 했는데 그렇다고 게임 이용 시간을 제한하는 규제가 아예 사라진 건 또 아니라면서요?
맞습니다. 십팔 세 미만 아동 청소년과 보호자가 자율적으로 이용 제한 시간을 설정하는 일명 게임 시간 선택제가 셧다운제를 대신하게 됐습니다. 부모가 제한 시간을 설정한 경우 자녀가 임의로 해제할 수 없게 되면서 이 또한 결국 반쪽짜리 셧다운제 폐지인 셈이죠. 그렇지만 게임업계는 게임의 부정적인 인식을 지울 수 있는 계기가 됐다며 환영하고 있다고 해요.
오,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가진 우리 게임 산업이 사회적 주홍 글씨를 지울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것 같네요. 우리나라에서는 게임 셧다운제가 폐지된 반면 셧다운제가 강화된 국가도 있다고요?
네, 중국의 신화통신에서는 게임에 대한 정신적 아편이라는 사설을 게재했습니다. 중국 게임업체 일 위인 텐센트에서도 청소년에 대한 게임 이용 시간에 엄격한 제한을 두겠다고 선제 발표를 하며 중국 정부의 정치 흐름에 순응하는 태도를 보였죠.
중국 정부의 셧다운제 실행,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면서요?
맞습니다. 사실 기존에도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게임 셧다운제는 존재했어요. 기존에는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사이에만 게임을 할 수 없었고 주말을 포함한 휴일에는 하루 세 시간까지, 또 평일에는 한 시간 삼십 분까지 게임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강화된 중국의 현 게임 규제 정책에 따르면 청소년들은 금토일 그리고 법정 공휴일에 한해 하루 한 시간만 게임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제한 수위를 대폭 강화했네요. 그러나 게임 말고도 다른 디지털 미디어를 통한 청소년들의 온라인 과몰입과 중독이 우려되는데요. 이로 인해 실효성에 대한 논란도 제기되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시민 한 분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최근 중국에서 가족과 갈등을 빚거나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는 일이 잇따르면서 더욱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지적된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셧다운제가 실효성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중국은 컴퓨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도 규제한다고 하는데 이건 디바이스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온라인 플랫폼을 충분히 암묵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아이디 거래, 계정 도용 문제가 발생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미디어를 통해서도 충분히 혐오 표현이나 폭력적인 언행에 노출될 수 있어서 실효성이 더욱 없어 보여요.
게임 세계는 현실 세계와는 달리 물리적 공간이 존재하지 않아 신체 접촉이나 실제적 행위를 타인에게 가할 수 없죠. 하지만 게임 속 가상 세계가 현실적 감정을 자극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몇 년 전 한 중학교 남학생에 의해 발생했던 여중생 엘리베이터 사례가 가상과 현실 혼동의 사례로 밝혀지면서 아무렇지 않게 느껴졌던 가상에서의 인간 살해, 허구적 느낌이 현실 속으로 투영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실도 가상세계와 같다는 순간적인 충동이 현실적 자아를 혼란스럽게 한 결과라고 볼 수 있죠.
와, 이거 너무 무서운 결과인데요. 게임의 중독성이 지니는 근본적인 문제 중 하나가 스스로의 욕구를 제어하지 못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여기에 익명성까지 보장되니 온라인 게임에서의 폭력적인 태도와 혐오 표현은 난무한 상황입니다. 혐오 표현을 접한 청소년은 열 명 중 일곱 명인 육십팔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고 그중 혐오 표현 유경험 청소년의 팔십이 점 구 퍼센트가 에스엔에스, 게임, 커뮤니티를 비롯한 온라인 환경에서 가장 많이 경험한 것으로 드러났어요.
온라인 혐오가 특히 더 문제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온라인 혐오 표현은 확산 속도가 빠르고 익명성 때문에 법을 통한 규제가 쉽지 않다고 해요. 온라인상에서 혐오 표현이 필터링 없이 무방비로 노출된다면 언어폭력이나 사이버 범죄 같은 사회 문제를 유발할 가능성도 커지게 되는 거죠. 이러한 온라인 혐오 표현의 근절과 건강한 플랫폼 형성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 청년참여연대의 이현주 간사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온라인 장에서의 혐오 표현 같은 경우는 사실 오프라인보다 더 여과 없이 쏟아지는, 그리고 익명성이 기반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상상하기도 힘든 말들을 정말 막 쏟아내고는 하잖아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많은 이용자를 보유한 우리나라 일 위 국내 포털이잖아요. 그런데 그 뉴스를 제공을 하면서 뉴스 댓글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고, 블로그, 카페 같은, 그리고 지식인, 이렇게 여론을 형성하는 그런 엄청난 온라인 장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네이버의 이용약관을 저희가 한번 살펴보니까 혐오 표현을 규제하기 위한 조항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게 혐오 표현이란 게 이런 거고 우리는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제재하겠다라는 그런 표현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거 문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해외 같은 경우는 이런 이용 약관에 혐오 표현 규제하는 조항들이 다 있거든요. 예를 들어 유튜브나 아니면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이런 글로벌 에스엔에스들은 혐오 표현 콘텐츠란 이런 거고 우리 플랫폼에서는 이를 허용하지 않으며 이 같은 게시글을 올렸을 경우에는 제재를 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단 말이죠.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건데 왜 우리나라 국민 포털 일 위 네이버는 왜 이런 이용약관이 없냐. 온라인에서 혐오 표현은 당연한 거다라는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캠페인 활동이 중요하지 않나. 네, 이런.
게임 중독과 같은 온라인 환경의 과몰입, 그리고 이로 인해 파생되는 문제점들을 듣고 나니 부정적인 인식만 생기는 것 같아요. 혹시 백 기자님, 건강한 온라인 환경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순기능은 없을까요?
있죠. 자신의 정체성을 규정하고 확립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점을 긍정적인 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나운서님, 페르소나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들어봤어요. 약간 인격을 뜻하는 단어 아닌가요?
오, 맞아요. 좀 설명을 하자면요. 그리스에서 연극을 할 때 배우들이 꼭 자기 배역의 가면을 쓰고 나왔대요. 그 가면을 쓰는 순간 개인의 정체성은 사라지고 무대에 있는 배역의 정체성만 남는 거죠. 이 가면을 그리스어로 페르소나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언급할 단어는요, 멀티 페르소나예요. 이건 무슨 뜻일 것 같으세요?
혹시 다중인격?
아, 거의 비슷했는데요. 조금 결이 달라요. 정확히 말하면 다중적 자아인데요. 다양한 정체성을 가지고 시시각각 상황에 맞는 자아를 표출하는 거죠. 지금 우리 사회는요, 우리 개개인 모두가 그 순간순간 자기 페르소나를 바꿔 쓰는 시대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멀티 페르소나를 표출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하나의 에스엔에스 플랫폼에 여러 개의 계정을 개설해 운영하는 경우도 멀티 페르소나를 발휘하고 있는 것이죠.
아, 인스타그램에 부계정을 개설하는 경우나 카카오톡에 멀티 프로필을 사용하는 것도 멀티 페르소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우리의 삶과 밀접한 멀티 페르소나를 통해 삶의 질이 올라가 만족하고 있는 시민 한 분을 만나봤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저는 사람들이 하나의 에스엔에스 플랫폼에 다양한 계정을 개설하고 이를 모두 사용하는 것이 그 사람의 다양한 자아를 실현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식적인 프로필처럼 친함과 상관없이 모두에게 보여지는 계정에 자기 자신을 다 표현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기와 친한 일부 사람들에게만 보여주고 싶고 보여줄 수 있는 자신의 또 다른 모습이 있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지인들 모르게 나의 특별한 취미를 공유하면서 자아를 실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표출하기 위해 또 다른 부계정, 멀티프로필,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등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다른 사람과 소통할 때 쓰는 매체가 굉장히 한정적이었는데 요즘은 굉장히 다양한 에스엔에스들을 사용하면서 소통을 하고 있잖아요. 혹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멀티 페르소나가 현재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맞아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수단의 발달을 요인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싸이월드라든지 아이러브스쿨이라든지 전 국민이 딱 한 가지 에스엔에스를 같이 했었어요. 하지만 현재에는 한 개만 쓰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 여러 가지 계정을 모두 사용하는 구조로 변화했죠.
지금의 현대사회는 자기 정체성이 여러 가지로 분리될 수밖에 없는 숙명적인 환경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부캐놀이가 방송계를 넘어 정치권까지 엠지세대를 사로잡기 위한 유행으로 변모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예인들은 색다른 이미지를 위해 부캐릭터, 일명 부캐를 만들고 있고 이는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아, 연예인 유재석님처럼요. 유산슬, 지미유, 유르페우스 등 되게 많잖아요.
맞습니다. 부캐를 통해 현실에서 벗어나 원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큰 관심과 집중을 받고 있어요. 한 취업 플랫폼에서 조사한 부캐 문화 열풍 설문조사에 따르면 성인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은 부캐에 긍정적이라고 응답했습니다. 대부분 다양한 자아 정체성을 표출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거죠.
오, 부캐놀이의 이면엔 인간의 자아 실현 욕구가 담겨 있는 듯하네요. 백 기자님, 이 부캐가 우리의 삶에는 어떻게 녹아있나요?
네, 우리 자신에 대한 정보가 데이터로 저장되고 이를 이용해 나라는 사람을 인식하는 과정이 곧 부캐를 인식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존고와 같은 무인 편의점을 예로 들어볼게요. 사람이 입구에 들어서면 안면과 신체를 인식해서 어떤 아이디를 가지고 있으며 어떤 신용카드를 가지고 있는지 인식합니다. 물건을 집어서 들어올리면 이 물건의 가격도 알 수 있고 이 물건을 그대로 집에 가져가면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거죠.
와, 오프라인의 나와 온라인의 내가 서로 동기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온라인상에 존재하는 내가 디지털 공간에서 어떠한 흔적을 남겼는지도 다 데이터로 기록되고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가상의 내가 아이디와 패스워드로도 인식될 수 있는 거고요.
오, 그렇다면 게임을 하고 있는 이용자도 어떻게 보면 멀티 페르소나를 발휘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게임과 에스엔에스를 비롯한 온라인 속 자아가 자신의 진짜 모습보다 더 중요하다는 조사 결과도 있었어요. 이것이 현실 도피로 이어질 수 있는 거고요.
무한한 자유 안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부캐가 인간 존재의 진리를 왜곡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어요.
네, 오늘은 온라인 공간 속 익명성에 감춰진 문제점과 온라인 공간이 형성하는 멀티 페르소나의 순기능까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백 기자님, 혐오 표현이 없는 온라인 공간에서 자신의 멀티 페르소나를 건강하게 표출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뇌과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다른 사람이 보는 모습, 내가 스스로 나를 보는 모습, 그리고 내가 되고 싶은 모습, 이 세 가지가 일치할수록 우리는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 결국 오프라인과 온라인, 모든 공간에서 행복한 나로 거듭나기 위해선 나에 대한 공부가 먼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이 꿈꾸는 바의 실제 모습을 맞춰나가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대해 피드백을 수용하면서 더 멋진 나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앞으로 본캐와 부캐가 더욱 활성화되고 많은 주목을 받을 것으로 전망되면서 나를 알아보는 시간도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모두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찾아 어느 공간에서나 행복한 나로 존재할 수 있길 바라며 오늘의 슈똑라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슈니들이 똑똑해지는 라디오 슈똑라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제오십일 기 보도부 자율전공학부 일 학년 백채원, 기술의 제오십일 기 기술부 언론영상학부 일 학년 임아현, 진행의 제오십일 기 아나운서부 자율전공학부 일 학년 손지유, 제오십일 기 보도부 자율전공학부 일 학년 백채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SWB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방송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오십 분까지, 저녁 다섯 시 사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 총 육십 분간 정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 W B S.